안녕하세요. 제가 오늘은 대천해수욕장에 놀러 왔는데, 제가 대천해수욕장에 오면 꼭 점심에 먹으러 오는 곳이 있거든요. 이곳이 오후 2시까지밖에 영업을 안 해가지고 점심에 좀 일찍 오셔야 돼요. 제가 한 11시 50분쯤에 왔는데 웨이팅이 벌써 한 50팀 정도 있는 것 같아요. 그리고 여기가 네이버에도 안 나오는 숨겨진 찐 맛집이라 사람들이 어떻게 알고 찾아오시는지는 모르겠는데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식신 원스타 레스토랑으로도 등록돼 있고 밑에 보시면 좀 지워진 블루리본들이 많이 보이거든요.
준호 씨.
네, 저요. 물만두가 먼저 나왔습니다. 물만두 먼저 한번 먹어볼게요. 와, 진짜 뜨겁다. 아, 이거 되게 일반 물만두인데 여기서 먹으니까 더 맛있게 느껴진다. 김치도 약간 젓갈향이 살짝 나는 김치인데 수제비랑 되게 잘 어울릴 것 같아요. 여기가 이거 장아찌가 되게 유명하더라 하더라고요. 장아찌만 따로 팔 정도로 맛있다고 해서 근데 밥이랑 되게 잘 어울리겠다 이거. 물만두랑 김치랑 되게 잘 어울린다. 여기는 콜라도 병콜라로 나오네요. 이거 병콜라로 먹으면 더 맛있는 거 아시죠? 와. 사골수제비라 되게 국물이 찐득찐득할 줄 알았는데 되게 약간 맑은 스타일의 국물인 것 같아요. 아, 되게 깔끔한데요, 국물이? 그리고 수제비도 직접 반죽하시는 건가 모양이 조금 일정하지가 않고 되게 쫀득쫀득해요. 진짜 마지막에 무조건 밥 하나 말아야겠는데? 장아찌에도 하나 올려 먹을게요. 장아찌랑도 진짜 잘 어울린다. 김치가 수제비랑 너무 잘 어울리는데?
어떻게 사골인데 약간 멸치 육수 맛이 나지? 되게 신기하다. 이거 매력있다. 공깃밥 하나만 주세요. 아, 이거 밥은 진짜 무조건 말아야 돼요. 진짜 이거 밥에 수제비 살짝 올려서 김치까지 올려 먹으면 진짜 대박일 것 같아요. 이거 밥 무조건 말아 먹어야 돼요. 마지막 한 입. 와, 진짜 밥까지 말아서 싹 다 비우고 왔어요. 네, 오늘 여기 김가네 사골수제비 먹고 나왔는데 제가 한 1시간 반 정도 기다린 것 같아요. 음식이 나올 때까지. 근데 1시간 반까지 기다려서 먹을 만한 맛이고 사람들이 왜 이렇게 많은지 알 것 같아요. 사골수제비가 메인인데 근데 약간 저는 되게 진한 사골 국물일 줄 알았는데 맑은 멸치 육수 향이 살짝 나는 그런 국물이라 되게 매력 있었고요. 1시간 반 정도 기다려서 충분히 먹을 수 있는 가치가 있는 곳인 것 같습니다. 맛있게 잘 먹었고 다음 영상으로 찾아뵐게요.